제가 요즘 무척 바쁩니다. 정말 정신없이 바빠서 백수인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고령화 시대에 진입했는데요. 조금만 더 있으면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때문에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치매 문제라든가 독거노인 문제가 중요한 사회 이슈가 될 겁니다. 그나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런 걱정들을 벗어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별다른 대안이 없다고 봅니다. 좋든 싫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최고죠. 때문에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는 걸 겁니다. 투자라는 것도 나이를 먹어서 하면 위험부담이 큽니다. 때문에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도 투자는 젊었을 때 하는 것이 여러모로 좋다고 봅니다. 우리나라에서 투자라고 해봐야 부동산 아니면 주식인데요. 최근까지 보면은 주식보다는 대부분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특히 선진국에 비해서 부동산에 대한 투자 비율이 너무나 높은데요. 때문에 환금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죠. 그나마 아파트가 환금성이 뛰어난데요. 하지만 그 아파트라는 것도 부동산이 호황인 경우에나 거래가 잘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최소 몇 달에서 몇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특히 땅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개발 호재가 없는 이상 매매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위해서 땅을 매수했다면 정말 매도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땅을 투자할 때는 신중히 결정을 해야 합니다. 아파트 매매보다도 여러 가지로 손도 많이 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를 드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땅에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매수를 하고 10년에서 20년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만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섣불리 투자를 했다가는 낭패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정부에서 부동산 보유에 대한 여러가지 세금 징수가 많아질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고요. 아마도 향후에는 보유세라든가 양도세가 대폭 강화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왜냐하면 세금이라는 게 가면 갈수록 쓸 곳은 많은데 거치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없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내라고 할 수는 없죠. 때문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 세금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를 드신 분들, 그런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부동산, 특히 땅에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환금성이 무척 떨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돈이 필요할 때 제때 매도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세금 문제라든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갖춰야 할 양식이 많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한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를 드신 분들에게 부동산은 유명한 투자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이 주식보다는 투자를 했을 때 성공 확률이 무척 큽니다. 그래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걸 겁니다. 그리고 주식에 비해서 별다른 공부를 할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앞으로는 부동산이 지금과 같은 투자 수익을 보장할 확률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최근에 벌어졌던 부동산 호황은 이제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확률이 저는 무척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인구가 늘어야지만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닐까요? 하지만 여러가지 통계 자료를 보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결혼을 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있고요. 거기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반인들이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죠. 그리고 시대의 트렌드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독신 가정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대세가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아파트가 고가에 매매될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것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라도 누구라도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혼자 사는데 넓은 아파트가 필요할까요? 물론 돈이 많다면야 그것이 나쁘진 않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아파트를 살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죠. 그리고 그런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 봐야 나중에는 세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작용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고정비용이 많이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환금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매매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50대 중반이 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부동산에 대한 투자를 줄이거나 중단하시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정 부분을 현금화시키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를 드신 분들은 부동산 투자보다는 오히려 주식 투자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의 장점은 환금성이 무척 뛰어납니다. 내가 팔고 싶다고 한다면 당장 팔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세금 문제도 무척 간단합니다. 내가 매수와 매도를 하는 동시에 컴퓨터가 자동으로 계산을 하니까요. 그렇지만 주식엔 단점이 있습니다. 변동성이 무척 심하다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 부동산에 비해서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나이를 드신 분들은 부동산보다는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몇 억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지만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주식이라는 건 단돈 100만 원만 있어도 누구나 투자가 가능합니다. 때문에 자신이 제대로 공부만 되어 있다면 100만 원을 가지고도 한 달에 몇십만 원을 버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큰 돈은 되지 않겠지만 적어도 용돈 정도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딘가요? 물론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그것으로 용돈이라든가 노년을 보낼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할 수 있겠지만 그것조차도 원금이 억대는 돼야지만 가능한 겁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한다고 해서 수익이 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세금만 나올 뿐이죠. 제가 알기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기본적으로 5% 정도 수익을 본다고 들었는데요. 거기서 이것저것 부대비용을 빼고 나면 큰 돈이 아닙니다. 은행 이자보다야 많겠지만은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몇 억을 투자한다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세입자가 만약에 돈이라도 제때 안 낸다면 그것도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또한 세입자가 나가고 다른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동안 관리비라든가 여러가지 고정비를 자신이 직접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녹록하지 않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의 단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건물이 노화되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세입자들이 점점 잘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수익형 부동산은 시세 차익을 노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향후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정부의 세금 정책도 강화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떼고 나면 별 볼일 없다는 거죠. 요즘 보면은 나이를 드시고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것도 쉽지가 않죠. 왜냐면 젊은 사람들도 요즘엔 취직이 쉽지 않은데 나이 드신 분들이 취직을 한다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임금 문제도 형편없고요. 그런데다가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노년에 일을 한다는 것도 몸에 무리가 많이 가죠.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생각해 봤을 때 부자가 아닌 이상에는 나이를 먹었을 때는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이상적인 투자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고 제대로 공부만 하셨다면 충분히 필요한 생활 경비 정도는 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겠지만 시간이 있을 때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